에어컨 사용할 때 꼭 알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왜 전기요금이 많이 드는지, 왜 냄새가 나는지, 어떻게 스스로 점검하는지, 무료로 사전점검을 받는 방법 등 이 영상에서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Techmong입니다. 여러분들은 에어컨 사용 방법을 잘 알고 계시나요? 이 리모컨에 보면 버튼도 되게 많고 뭐 기능이 되게 많아 보이긴 하는데요. 사실 이런 기능들이 어떤 차이를 가지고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오랜만에 에어컨을 켰는데 냄새가 나거나 작동이 잘 안 되는 경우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올 여름을 시원하고 경제적으로 보낼 수 있도록 에어컨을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꼭 알아야 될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엔지니어 출신이고 대학도 에너지 시스템 출신에 회사를 다닐 때 공조 시스템을 다뤄본 적이 있긴 하지만 팩트 체크를 위해 엘지전자의 김영진 대명장님께서 영상을 만드는데 조금 도움을 주셨습니다. 이게 대명장이란 이름이 아무한테나 붙는 게 아닌데요. 현장에서 이십 년 넘게 일하셨던 대명장님의 경험과 제가 알고 있는 걸 바탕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었으니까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름이 되면 에이에스 센터에 전화 와가지고 묻는 똑같은 말들이 있어요. 에어컨이 안 켜져요. 여기에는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전원이 연결이 안 돼 있는 경우, 이럴 땐 그냥 전원을 꽂아주면 됩니다. 두 번째는 전원은 연결이 돼 있는데 좀 좋은 집에는 에어컨 전용 콘센트에 전원을 내려갈 수 있도록 차단기가 걸려 있는 게 있어요. 에어컨은 보통 여름에만 사용하게 되고 가을이나 봄까지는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에어컨 전원 차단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아파트나 주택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두꺼비 집을 열어가지고 해당 전원 차단 기능을 올려주면 되고요. 요 리모컨의 상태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여름이 지나고 나서 에어컨을 안 쓰신다면 반드시 이 리모컨 뒤에 있는 이런 건전지를 빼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오랫동안 사용을 안 하게 되고 이 안에 있는데 만약에 누액이 발생하거나 그러면 이 건전지만 못 쓰게 된 게 아니라 리모컨 자체를 못 쓰게 될 수도 있어요. 이 리모컨이 작동을 안 한다면 건전지 상태를 확인해 보시고 안 되면 교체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너무 쉽죠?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에어컨이라 그러면 보통 이렇게 우리가 자주 보는 실내에 있는 실내기가 있고 바깥에 있는 실외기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에어컨이라 그러면 여기 실내기를 에어컨이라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진짜 에어컨의 핵심적인 기능은 실내기가 아니라 실외기에 있어요. 이 실외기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전기요금을 절감시킬 수 있고 냉방 효율을 더 높일 수가 있어요. 일단 실외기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둬야 되고요. 뜨거운 곳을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외기 근처에서 짐이 많으면 이런 짐들을 다 치워주셔야지 통풍이 당연히 잘 될 거고요. 실외기가 야외에 있는 게 아니라 에어컨 룸이라 그러는데 요즘 좋은 집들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저희 집에는 없어요. 에어컨 룸이라고 따로 공간을 설치가 돼 있으면 거기에서 공기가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문을 이렇게 열어주셔야 돼요. 베란다에 설치되어 있는 경우에도 베란다의 문을 이렇게 열어줘서 실외기에서 나오는 뜨거운 바람을 바깥으로 뺄 수 있게끔 그렇게 꼭 해주셔야 됩니다. 실외기의 온도가 높아지면 에어컨의 효율이 진짜 떨어지고요. 전기요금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뭐 실외기가 야외에 설치되어 있는 경우에는 따로 환기를 시켜주거나 뭐 그럴 필요가 없긴 한데, 아까 실외기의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효율이 떨어진다 그랬죠. 그래서 요즘은 실외기 커버라는 게 따로 팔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 커버를 실외기 위에 이렇게 씌워주면은 실외기가 열을 덜 받기 때문에 전기요금을 줄여주고 냉방 효율이 조금 올라가는 거는 팩트예요. 맞아요. 그런데 높은 층수에 사시는 분들은 그 설치하다가 고장나거나 떨어져가지고 막 안전사고를 일으킬 수도 있고, 실내기 커버 자체가 공짜가 아니잖아요. 살 때 돈이 들잖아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뽑아 먹으려고 <laughs> 하시면은 기간이 좀 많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실외기 커버를 뭐 추천드리지도 않고요. 그리고 실외기는 어차피 바깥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비나 눈이나 이런 걸 다 맞잖아요. 그래서 진짜 더운 날에는 실외기에 이렇게 차가운 물을 뿌려주면 그게 이렇게 증발이 되면서 실외기 온도를 낮춰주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전기요금을 좀 줄이거나 효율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되긴 해요. 근데 이건 일시적이기 때문에 그 노력에 비하면 그렇게 추천드릴 정도는 아닙니다. 그럼 이제 실내기에도 전원이 들어오고 실외기 근처에 짐도 치우고 환기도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가 됐어요. 그런데 시원한 바람이 안 나올 수가 있어요. 단순히 뭐 온도를 높게 설정해서 시원한 바람이 안 나오면 문제가 안 되는데, 에어컨 보통 최저 온도인 십팔 도라든지 쿨 파워라 이렇게 설정을 했는데도 시원한 바람이 안 나오면 그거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문제의 대부분은 냉매 때문이에요. 냉매는 여기 있는 실내기와 실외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실외기에서 차가워진 냉매가 실내기에서 찬 기운을 실내로 이렇게 전달을 하고, 냉매가 조금 뜨거워진 채로 다시 실외기로 갔다가 차가워지고 다시 이렇게 들어오고, 이런 게 이제 반복되기 때문에 냉매가 부족하면 당연히 시원한 바람이 나오지 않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에어컨 전원을 켰는데 시원한 바람이 나오지 않으면 에어컨 실외기에서 나오는 그 굵은 배관이 만졌을 때 시원한지 겉에 이슬이 맺혀져 있는지 확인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이제 사람을 따로 불러가지고 점검을 받으셔야 돼요. 근데 사람 따로 부르고 점검받고 이러면 비용이 나갈까봐 돈 들까봐 솔직히 좀 걱정되잖아요. 근데요, 엘지전자에서는 <laughs> 지금부터 유월 십구일까지 사전점검 기간이라고 해서 사람을 불렀을 때 점검을 하고 그분이 출장 왔을 때 비용하는 출장비를 받지 않는 행사를 진행 중입니다. 뭐 냉매를 보충하려면 냉매 보충 비용이 따로 들지 않냐고요? 냉매 보충 비용은요, 구입한 뒤로 이 년까지는 무료고요. 다시 정상적으로 설치가 돼 있으면 에어컨의 냉매는 정말 미세하게 빠지긴 하지만 차가운 바람이 안 나올 정도로 그렇게 냉매가 많이 새는 거는 시공이 안 좋거나 아니면 파손이 있거나 충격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진짜 주의해야 될 점은요, 옛날에 이제 정속형 에어컨이라고 하는 옛날 방식은 냉매가 부족했으면 시원한 바람이 아예 안 나왔어요. 근데 요즘 출시되는 인버터 에어컨은요, 냉매가 좀 부족해도 시원한 바람이 나오긴 나오거든요. 근데 조금 약하게 나오고 시원한 바람도 많이 안 나오는데 전기요금은 훨씬 더 많이 나와요. 그래서 조금 이상하다 싶으시다면 이 기간 내에 점검을 받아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우리 집은 다 정상이에요. 근데 에어컨을 틀었는데 냄새가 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실내기에는요, 안에 evaporator라고 하는 구조가 있는데 쉽게 그냥 냉각기라고 부를게요. 이 냉각기 표면에는 시원한 바람을 만들어주는 동안에는 냉각기 표면에 물이 이렇게 맺혀요. 근데 에어컨 잘 쓰고 있다가 전원을 딱 끄게 되면 냉각기 겉에 있던 물들이 다 마르지도 않고 그게 계속 그렇게 맺혀 있으면 심하면 거기에서 곰팡이가 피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당연히 에어컨을 틀었을 때 냄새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곰팡이가 이미 너무 안에 심하게 피어 있으면 이거는 서비스 센터 따로 불러가지고 전체 분해 청소를 하거나 약품 처리를 이렇게 해야겠지만, 그 정도가 아니라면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거든요. 바로 에어컨을 십팔 도 최저 온도로 두 시간 동안 틀어놓은 다음에요. 그러면 냉각기에 물이 많이 맺히겠죠. 그리고 송풍 기능으로 바람만 불어주는 기능을 켠 다음에 물을 충분히 말려주는 겁니다. 이게 왜 효과가 있냐면요, 십팔 도로 에어컨을 틀었을 때는 물이 굉장히 많이 생기거든요. 안에요. 냉각기 표면에 그 생긴 물들이 많이 생기면 안에 있는 더러운 이물질이라든지 곰팡이라든지 이런 거를 밑으로 이렇게 씻겨 내려가게 한 다음에 바깥에 배출구로 이렇게 빠져나가요. 그리고 남아있는 물기들은 충분히 송풍 기능으로 잘 말려주면 사용했을 때 냄새가 많이 덜 나거든요. 근데 십팔 도로 하면 실내가 너무 춥지 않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실내를 시원하게 하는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부를 청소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문 다 열어놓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에어컨을 껐을 때 송풍으로 냉각기를 말려주는 자동 건조 기능을 지원한다면 이 기능을 꼭 켜놓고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조금 더 에어컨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싶다 하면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게 있는데, 바로 안에 있는 필터를 꼭 청소해 주셔야 돼요. 단순히 이건 청결의 문제가 아니에요. 안에 냄새도 냄새인데 필터 청소를 해줘야지 냉방 효율이 더 올라가고 전기요금이 적게 나갈 수도 있어요. 스탠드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뒤쪽으로 뜨거운 공기가 들어가가지고 앞쪽으로 이렇게 차가운 공기가 나오는 거예요. 뒤쪽으로 공기가 들어갈 때 그 공기에 먼지라든지 이물질이 좀 들어가 있으면은 그게 안에 있는 냉각기에 다 쌓여가지고 또 냄새가 날 거잖아요. 그러니까 냉각기에 닿기 전에 그 뒤로 들어간 뜨거운 공기는 필터를 한 번에서 여러 번 정도 반드시 거치게 돼 있어요. 근데 그 필터가 청소가 안 돼가지고 뒤쪽으로 공기가 잘 안 들어간다? 그럼 들어가는 공기가 없는데 어떻게 앞으로 공기가 나오겠어요? 당연히 여기에서 공기 순환이 잘 일어나지 않으니까 차가운 바람이 나오기도 힘들고요. 안에 있는 냉각기에 물이 맺히는 걸 잘 순환이 돼야 공기가 잘 마르고 물이 이렇게 증발이 잘 되는데, 뒤에 필터가 많아지면 필터 자체에서 냄새가 나는 게 아니라 냉각기에 있는 물이 잘 마르지 않아서 또 안에서 냄새가 날 수가 있어요. 요 뒤에 있는 이 필터는 꼭 주기적으로 청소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보통 제품에 따라서 겉에 있는 큰 먼지를 걸러주는 pre-filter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물로 이렇게 씻어주고 잘 말려서 사용하면 되고요. 안에 있는 미세먼지 제거 필터나 뭐 활성탄 필터 이런 것들이 적용된 제품들도 있는데, 그거는 제품에 따라서 교체해야 되는 제품이 있고 물로 씻어서 되는 제품이 있거든요. 제품마다 다르니까 제품 설명서에 맞게, 모르시면 인터넷에서 찾아본 다음에 그 제품의 특성에 맞게 청소를 해주셔서 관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에어컨 관련된 영상을 좀 많이 올렸었거든요. 뭐 제습 기능이라든지 냉방 요금이라든지 이런 거 많이 올리다 보니까 거기서 많이 받는 질문들 몇 개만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에어컨을 틀었는데 시원한 바람이 나오긴 하는데 가끔씩 에어컨 자체에서 물이 이렇게 셀 때가 있어요. 아까 안에 냉각기에는 물이 이렇게 맺히는 건 정상이라고 했는데 원래 그 물들이 바깥으로 빠져나가야 되는데 못 빠져나가고 새는 거거든요. 이럴 땐 원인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냉매 자체가 부족해가지고 생기는 일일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요, 배수호수를 지금 제가 좀 잘라가지고 보기 좋게 가져왔는데 에어컨 실내기든 실외기든 여기에서 나가는 배수호수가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거나 적어도 평평해야 되는데 이게 역으로 이렇게 꺾여 있다. 그러면 당연히 배수가 제대로 안 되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바람이 부니까 물이 바깥으로 나오겠죠. 사람이 침 뱉는 것처럼 <laughs> 에어컨이 침을 뱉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주로 에어컨을 오랫동안 사용 안 하다 보니까 배관 같은 걸 사람이 좀 불편해가지고 옮기거나 충격을 받으면 이런 일이 있는데, 어쨌든 이런 것들은 아까 말씀드린 사전 예약 기간에 이렇게 점검을 요청하게 되면 별도의 비용 없이 점검을 받을 수도 있고, 문제가 있었을 때 뭐 배관을 교체하거나 뭐 이런 게 아니라면 뭐 비용도 안 받으니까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고요. 근데 궁금하시잖아요? 아니 뭐 출장비도 무료고 점검도 무료라는데 나는 공짜는 믿지 않는다. 무료인 데는 이유가 있지 않겠느냐. 근데 이게 왜 무료냐면요, 이렇게까지 하지 않으면 칠, 팔월 날에 진짜 더운 여름날에 에이에스 센터가 전화로 진짜 폭증을 해가지고 뭐 대기시간이 막 한 달씩 걸리고 막 이래요. 근데 한 달 지나고 나면 이미 더운 날은 다 지나갔어요. 그래서 그때 폭주를 막기 위해서 엘지전자에서 이렇게 조금 더 일찍 사람들이 점검을 받을 수 있게 하면은 그때 조금 덜 바쁘니까 출장비나 이런 걸 다 무료로 처리를 하는 이유가 바로 그래서 그렇고요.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면 에어컨을 조금 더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게 또 많은 분들의 관심사일 텐데요. 이거에 대해서는 사용하는 에어컨마다 다른데 이 에어컨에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거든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정속형과 인버터 방식으로 나눠져요. 밖에 있는 실외기에서 냉매가 차가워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실외기가 돌아갈 때 세게 돌아가고 약하게 돌아가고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느냐, 아니면 항상 똑같은 속도로 정속으로 돌아가느냐에 따라서 인버터 방식과 정속형으로 나뉘어요. 정속형은 좀 옛날 방식이기도 하고 약하게 돌아가는 게 없이 항상 세게 돌아가기 때문에 처음에 에어컨 온도를 낮게 설정해 가지고 세게 틀어놓은 다음에, 그리고 에어컨을 끄고 온도가 다시 많이 올라가면 다시 또 세게 틀고, 이렇게 사용하는 게 요금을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인버터 같은 경우에는 실내 온도가 이십팔 도예요. 근데 이십삼 도로 설정을 해요. 그러면 처음엔 세게 돌아가다가 실내 온도가 이십삼 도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점점 약하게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인버터 방식은 껐다 켰다 할 필요 없이 그냥 온도 하나 세팅해 놓고 아무것도 안 건드리는 게 최선이에요. 대부분의 집에는 에어컨 제조사에서 설정해 놓은 이 알고리즘대로 가는 게 가장 효과적으로 에어컨을 사용할 수 있고 가장 저렴하게 신경 안 쓰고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을 하신 분도 있어요. 우리 집 에어컨에 실외기가 꺼지지 않고 항상 켜져 있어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요금 많이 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정속형 에어컨이라면 이거는 문제가 돼요. 왜냐하면 항상 최대한으로 세게 돌아가는 게 정속형이라고 했으니까 정속형은 그렇게 작동하면 안 돼요. 근데 인버터 에어컨은요, 실외기가 거의 항상 켜져 있어도 그건 정상이에요. 오히려 그렇게 설계를 해놓은 게 인버터입니다.
왜냐하면 약하게 돌아갈 때는 전기요금이 거의 잘 안 나가거든요. 그래서 인버터 에어컨을 사용하고 계시다면 이렇게 되는 게 정상이니까 신경을 많이 안 쓰셔도 됩니다. 그러면 궁금하실 수가 있어요. 우리 집 에어컨은 인버터형이에요? 정속형이에요? 그걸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요, 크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에어컨 옆에 보면 모델명이 있는데 그 모델명을 인터넷에 <laughs> 검색해보면 당연히 인버터인지 정속형인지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요, 실외기에 보면 요즘 인버터 제품들은 인버터라고 써져 있어요. 그래서 쉽게 이렇게 아, 인버터구나 자랑하려고 요즘 대부분 인버터는 자신있게 인버터라 쓰더라고요. 이게 더 좋은 거거든요. 이것도 뭐 알아볼 수 있는 게 여의치 않다라고 하면 옆에 어떤 냉매의 종류를 사용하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냉매의 종류가 알 이십이라고 써져 있으면 이거는 정속형에 쓰이는 냉매고요. 알 사백십 에이라고 써져 있으면 인버터 에어컨에 쓰이는 냉매이기 때문에 이거 기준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사실 이 외에도 에어컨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게 많은데 일단 시간 관계상 여기서 하고, 이 영상 외에도 앞으로도 에어컨에 대한 영상 많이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 어쨌든 여기까지가 올여름 에어컨을 사용하기 전에 꼭 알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것을 모아 모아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고요. 영상 괜찮았으면 아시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에어컨 조금 이상하시다면 아시죠? 설명 많이 드렸죠? 사전점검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